근데 왜 여기는 다 어머님이
하셨고, 얘는 이천. 아, 어머니.
실비를 어머니가 내셨었으니까.
이것도잖아.
엄마한테 당했네.
자, 그럼 이번엔 그쪽
음.
네, 여기는 사실 큰 담보는 없어요.
상황은 어떤가요?
사망보험금 삼천만 원 들어있는 거랑요, 실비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CI 진단금으로 이천 정도 들어있는 거랑 그렇게 해서 지금 오만 육천 원 납입하고 계시네요.
음.
<laughs> 이게 조금, 네,
제가 근데 지금 육만 얼마 내는 것 같아요.
이거?
올랐죠.
그봐.
네.
올랐잖아.
육
이거 좋게 해석하면 뭔 줄 알아요? 콜라보.
올리지 마세요.
콜라보. 나쁘게 말하면 뭔 줄 알아요? 콜라. 안 좋지만 하여튼 그래.
가져가는 거지.
애매해.
어, 애매한 거야.
네, 오만 육천 원의 절반 정도가 실손이야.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 저러지도 못하니까 이 오, 오십 퍼센트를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 아까 전에 여기 구만 원에서 팔만 원이 사망보험자금이라고 했잖아요. 음. 그것처럼 얘도 오만 육천 원에서 삼천만 원이 사망보험금인데 사만 천 원의 보험료를 내고 있어요.
천 원으로 책정됐어요. 뭐 실손이 얼마짜리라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어, 만 원짜리라는 거잖아.
실손은 지금 현재는 팔천 원짜리입니다.
네.
팔천 원짜리 실손보험.
네.
실비야 해놓고 가입한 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얼음이 엄청 들은 거죠.
그렇지.
<laughs>
그리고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실비 청구를 좀 많이 받으셨나요?
아니요?
딱 봐도 건강하시잖아.
안 받으셨어요?
받은 적이 없어요.
응.
그러니까 저, 이게 옛날 실비여서 급여랑 비급여가 지금 다 구십 퍼센트가 되기는 해요.
음.
장단점이 있어 있고 저라면 오만 육천 원으로 실비를 내느니 단독 실비로 옮길 것 같아요.
지금 피디님 나이 또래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면 충분할걸요?
만 원? 음. 그냥 딱 실비 역할만 하는 걸로.
물론 차이는 조금 자기부담금이나 이런 거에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이거 사만 원 아껴서 일 년이면 오십만 원 아끼는 거야.
음. 네.
고기, 고기 사 먹어야지.
음. 고기를 먹든 저기서 이제 막 메꿔야 되는 걸 보충하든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여기다 보충을 하던, 음, 보충을 하던. 그게 더 나을 수. 그래서 각자 좀 결론을 좀 내볼까요? 이게 장단점이 있지만 자기 스타일의 영업 방식이 있으니까.
저는 단독 실비로 하고 벌어들인 비용으로 진단금이랑 수술비, 입원비 메꾸지, 메꾸자.
저는 아까 말씀, 별님 말씀하신 감액 완납 시키고 지금 어떻게 보면 절반의 전환점을 돌았기 때문에 십삼 년 차 칠 년 남았어요.
음. 네.
저는 이제 그만 내시고 이 비용을 가지고 아까 이 비용과 함께 뭔가에 대한 거를 아까 봉금님이 말한 모자란 부분, 갱신형 특약 말고 비갱신형으로 세팅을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기본담보 그 단독 실손 정도의 포지션으로 갖고 가는 게 오히려 금액 정도 더 낮출 수 있고요.
음. 음.
봉구님은.
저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오.
두 개 다 유지하세요.
음.
이거 이, 이때 당시에 상품이면 지금 은행에서 이런 종신보험 가입해도 고정보험이 이 퍼센트밖에 안 줘요.
아.
이거 분명히 삼 점 칠오 최소 나올 거고 좋은 거 사 퍼센트 넘어갈 거예요.
음, 음.
한 육십오 세 되면 낸 돈의 한 두 배 이상 될걸요, 둘 다.
음.
그럼 그때 돼서 연금 전환하세요.
그건 맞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실 노후라고 봐도 돼요, 그냥.
그럼 부족한 담보도.
그리고 그 사이에 불필요한 것들, 암진단금은 사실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차라리 손해보험 쪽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나 수술특약만 보완을 할 것 같아요.
그쵸. 음.
자, 그러니까 이게 요즘 방침의 그 해약환급금에 대한 그 이율적인 부분을 말씀하셨고, 얘의 기본적인 가장 기본은요, 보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보험은 내가 적정한 금액을 내서 그거에 합당한 다시 보험금을 받기 위함이죠. 어, 그러니까 반대적인 의견이에요.
음.
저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보험이라며.
그럼 저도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보험이라고 생각해야지.
예를 들면 일단 여기가 다 CI, CI 보험인데 이때 이천십일 년이든 이천팔 년이든 이때 당시에는 CI 보험을 판매를 많이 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안 좋은 걸 제안을 해서 이걸 가입한 게 아니라 이 당시에는 뭘 가입하든 CI 보험을 가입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 아니면 그냥 종신보험에다 특약을 넣어서 가져가던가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일단 CI가 많이 등장한다는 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저도 봉구님 의견처럼 아, 제이 씨가 얘기했던 실비 비급여 급여 항목이 이때 당시에는 구십 퍼센트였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럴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단점은 있겠지만 본인이 내가 아픈 적이 없어서 나는 실비를 이걸 만약에 새로 준비해도 왜 만 원으로 줄어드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시면은 바꾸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건 본인의 선택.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삼천만 원이라는 씨아이지만 어쨌든 간에 사망보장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이율도 좋고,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봉구님이 말하는 것처럼 굳이 이걸 나중에 사망보장으로 쓸 수 있는 보장만 봤을 때 오히려 암이든 뇌출혈 급성신경이 아니어도, 그리고 또 어머니가 가입해 주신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실비를 갈아타고 싶으시면 이거 없, 이거 해지만 특약만 빼도 되잖아요. 특약 빼고서 실비만 새로 가입하셔도 되고, 그렇죠.
보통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주계약은 유지를 하시든 그건 선, 어, 피디님의 선택이시지만 저라면은 유지할 것 같아요. 근데 실비는 한번 다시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실비는 이걸로 갖고 가던 여길로만 빼던 갖고 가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음.
근데 결론적으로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음.
음, 나쁜 보험은 아니고요.
일단 너무 저렴해요.
예. 음,
이천팔 년, 이천십일 년이면 되게 어릴 때 가입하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콜라 같은 보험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아파트의 그 전체 라인이 다 똑같은 아주머니인
다 했어? 맞아요.
그렇죠.
그런 거예요.
다 똑같은 사람들이 살았으면 맞는데 거기에는 오십 킬로그램도 있고 육십 킬로그램도 있고 나이가 오십 대도 있고 사십 대도 있는데 보험은 똑같다라는 건 말이 말 될까요?
음.
그런 거죠. 그냥 한 가구에 애기부터 시작해서 할머니까지 살고 계신데 치매보험 다 가입시켜 놓은 것처럼.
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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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 작 작 작 작.
음, 치매는 다 같이. 음. 아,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피디님의 콜라 같은 보험을, 병은 호리호리하지만 우리가 먹으면 살이 찐다는 거.
네.
뭐 그런 보험이라고.
그럼 저희 상큼하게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싸가지였습니다.
싸가지였습니다.
어.